최근 서구권에서는 한류를 분석적으로 접근하는 기사들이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국발 기사들이 특히 눈에 띄는데요. 얼마 전 뉴욕타임즈에서도 이런 한국의 문화적 부상에 대해 다룬 기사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그 제목은 방탄소년단에서 오징어 게임까지 한국은 어떻게 문화의 거물이 되었나. 이 기사는 영국 비비씨의 한국 특파원 로라비커 기자가 추천한 기사이기도 한데요. 그녀는 이 기사에 대해 다음과 같이 언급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이 기사는 한국이 어떻게 문화의 거물이 되었는지에 대한 가장 정통하고 포괄적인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티비엔과 넷플릭스에서 동시 공개될 불가살 촬영 현장을 묘사하며 시작합니다. 참고로 드라마 불가살은 육백 년 동안 죽음과 환생을 반복하며 전생을 기억하는 여자와 육백 년 동안 요괴 불가살이 되어 죽지 못하는 남자의 이야기라는 시놉시스를 갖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서울 외곽 어느 동굴 같은 스튜디오 건물에서 촬영 중인 한국의 새 드라마 현장. 한 형사가 육백 년을 사는 저주받은 남자를 쫓는다. 그리고 총성이 울리며 곧이어 침묵이 따른다. 이후 한 여성이 그 침묵을 뚫고 소리를 질렀다. 이는 올 십이월 넷플릭스에서 공개될 예정인 신작 불가살의 한 장면으로 한 시간 넘게 여러 차례 반복되며 촬영됐다. 불가살을 연출하는 장영우 감독은 해외 관객을 사로잡는 한국의 최신 현상에 합류하기를 희망한다. 수십 년 동안 이 나라의 명성은 현대와 엘지 같은 회사에 의해 자동차와 휴대폰으로 정의됐다. 그 반면에 영화와 드라마 그리고 음악은 대부분 국내에서 소비됐었다. 그런데 이제 블랙핑크와 같은 케이팝 스타, 디스토피아 드라마 오징어게임, 수상 경력에 빛나는 기생충과 같은 영화가 마치 삼성의 스마트폰처럼 어디에나 있다. 한국이 일본과 미국에서 차용해 제조기술을 발전시켜 나간 것과 마찬가지로 한국의 감독들과 제작자들은 수년 동안 헐리우드 및 기타 엔터테인먼트 허브를 연구했다. 그리고 그들은 여기에 독특한 한국적 감각을 추가해 나갔다. 또한 한국의 창작자들은 넷플릭스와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가 지리적 장벽을 허물었다 말한다. 장벽이 허물어지자 이 나라는 서구 문화의 소비자에서 문화 수출국으로 변모했다. 지난 몇 년 동안 한국은 외국어 영화 최초로 아카데미 작품상을 수상한 기생충으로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들었다. 그것은 방탄소년단과 함께 세계에서 가장 큰 현상 중 하나였다. 넷플릭스는 지난 몇 년간 팔십여 편의 한국 영화와 드라마를 선보였는데 이는 이천십육 년 한국에서 서비스를 시작했을 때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숫자다. 월요일 현재 넷플릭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티비 드라마 열 개 중 무려 세 개가 한국산이다. 불가살의 감독 장영우 씨는 말한다.
우리가 미스터 선샤인과 사랑의 불시착, 스위트홈을 만들 때 해외는 전혀 염두에 두지 않았습니다. 단지 우리는 그것들을 가능한 한 흥미롭고 의미 있게 만들려고 노력했을 뿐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만들어온 우리의 감성적 경험들을 이해하고 몰입하기 시작한 것은 바로 세계입니다.
한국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수요 증가는 자신의 아내와 함께 불가사리 대본을 쓴 서지원 작가와 같은 독립 창작자들에게도 영감을 주었다. 서 씨는 자신들의 세대가 육백만 달러의 사나이, 마이애미 바이스와 같은 미국 티비의 히트작을 보며 기본을 다졌고 여기에 한국만의 색상을 추가해 나가며 실험했다고 말한다.
넷플릭스와 같은 오티티 스트리밍 서비스가 티비 프로그램 배포의 혁명을 가져왔을 때 우리는 이미 경쟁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경제대국인 한국에 있어서 문화 생산량은 반도체와 같은 주요 수출품에 비해서는 여전히 미미한 수준이다. 하지만 한국의 문화 수출은 측정하기 어려울 정도의 영향력을 이 국가에 주었다. 옥스퍼드 영어사전은 지난 구월 한류를 포함해 스물여섯 개의 새로운 한국어 어원을 추가했다. 북한은 케이팝 침공을 악성종양이라고 불렀다. 중국은 건강에 해로운 행동을 유발한다는 이유로 소셜미디어에서 수십 개의 케이팝 팬 계정을 정지시켰다. 한국과 같은 종류의 영향력을 얻기 위한 베이징의 비효율적인 국가주도 캠페인. 문화강국으로서 한국의 능력은 이러한 중국의 국가주도 캠페인과도 대조된다. 과거 한국의 예술가들을 검열하려고 시도한 한국 관리들은 그다지 성공적이지 못했다. 그 대신 정치인들은 한국 대중문화를 홍보하는 데 주력하기 시작했고 남성 팝 아티스트의 징집 연기를 허용하는 법을 제정하는 등 측면 지원에 나섰다. 이달 한국의 당국자들은 넷플릭스가 서울 올림픽공원에 거대한 오징어게임 동상을 설치할 수 있도록 허용했다. 한국의 폭발적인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은 아니다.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에서 가장 많이 본 티비 드라마가 되기 훨씬 전 겨울연가와 같은 한국의 티비 드라마가 있었다. 그리고 방탄소년단이 유엔에서 공연하기 훨씬 전에는 빅뱅, 소녀시대와 같은 밴드들이 이미 아시아 및 그 밖의 시장을 정복했다. 그러나 다만 그들은 현재와 같은 세계적인 도달 범위를 달성할 수는 없었다. 싸이의 강남스타일은 one-hit wonder였다. 한국 최대 스튜디오인 스튜디오 드래곤의 김영규 대표는 말한다.
우리는 이야기를 하는 걸 좋아하고 좋은 이야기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시장은 너무 작고 경쟁도 치열합니다. 우리는 글로벌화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한국은 빈부격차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영화 기생충이 오스카상을 수상하기 훨씬 전부터 기생충과 같은 훌륭한 작품들을 수년간 제작해왔다. 단지 전세계 관객들이 진정으로 주목하기 시작한 것이 기생충부터였을 뿐이다. 강유정 강남대 교수는 말한다.
넷플릭스와 유튜브 같은 플랫폼은 온라인에서 더 많은 엔터테인먼트를 더 쉽게 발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계가 이러한 플랫폼의 도움을 받기 전까지 몰랐던 것뿐입니다.
넷플릭스 이전에는 몇몇 방송사들이 한국의 텔레비전 산업을 지배했었다. 그러나 이러한 방송사들은 국제시장을 목표로 하는 데 필요한 자금을 조달해주고 예술적 자유를 좀 더 폭넓게 제공하는 스트리밍 플랫폼과 스튜디오 드래곤과 같은 독립 스튜디오에게 주도권을 빼앗기게 된다. 한국의 공중파에서는 폭력적이거나 성적으로 노골적인 컨텐츠에 대해 제약이 가해질 수밖에 없다. 하지만 넷플릭스는 티비 네트워크에서 방송하는 것보다 훨씬 덜 엄격한 제한을 받는다. 한국이 만드는 시네는 종종 감정적으로 풍부한 상호작용이나 또는 소위 신파들로 넘쳐난다.
주인공은 일반적으로 깊은 결점이 있거나 불가능한 상황에 갇힌 평범한 사람들이며 사랑, 가족, 타인에 대한 배려와 같은 가치를 추구한다. 감독과 제작자는 의도적으로 모든 캐릭터가 인간 냄새가 나기를 원한다고 말한다. 한국이 전쟁, 독재, 민주화 및 급속한 경제성장의 소용돌이에서 벗어나면서 한국의 제작자들은 사람들이 보고 듣고 싶어하는 것에 대한 예리한 탐지 능력들을 개발해왔다. 그리고 그들이 만드는 작품들은 종종 사회 변화와 관련이 있었다. 많은 한국의 블록버스터는 소득 불평등이나 절망, 계급 갈등과 같은 일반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문제를 기반으로 한 스토리라인을 가지고 있다. 오징어 게임의 황동혁 감독은 지난 이천십일 년 어느 청각장애인 학교의 성폭행 실화를 소재로 한 영화 도가니로 처음 이름을 알렸다. 영화가 이끌어낸 한국 사회의 광범위한 분노로 인해 정부는 장애아동을 위한 학교에서 성적 학대 기록이 있는 교사를 걸러내도록 만들었다. 반면 케이팝 아티스트가 정치에 대해 이야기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 하지만 그들의 음악은 한국의 활기찬 시위 문화에서 크게 부각되곤 한다. 이천십육 년 서울 이화여대 학생들은 전국적인 반정부 시위를 촉발한 캠퍼스 집회를 시작하면서 소녀시대의 다시 만난 세계를 불렀다. 보이그룹 지오디의 촛불 하나는 박근혜 대통령을 무너뜨린 촛불혁명의 비공식 애국가가 됐다. 한국의 청소년 문화에 관한 책을 쓴 임병묵 씨는 말한다.
한국 콘텐츠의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는 전투성입니다. 이것은 계층 상승에 대한 사람들의 좌절된 욕구, 분노 및 대중운동에 대한 동기를 전달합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인해 엄청난 불안을 관리하기 위해 집에서 애쓰고 있는 이때, 이러한 한국 컨텐츠들의 특징들로 인해 전 세계 관객들은 그 어느 때보다 이런 주제를 더 잘 받아들일 수 있다. 케이팝 아이돌이라는 책을 공동 집필한 이학준 경일대학교 교수는 말한다.
한국 크리에이터들은 해외의 재미있는 것들을 빠르게 모방하고 여기에 자신만의 것으로 만드는 데 능숙합니다.
불가살 촬영 현장에서 수십 명의 스태프들은 씬의 모든 세부 사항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였다. 공기를 채우는 스모그, 축축한 바닥에 떨어지는 물방울, 총에 맞은 사람들의 슬프고 애처로운 표정 등등. 이 드라마의 초자연적인 줄거리는 엑스파일과 기묘한 이야기 같은 미국 티비 인기 프로그램을 떠올리게 하지만 장 감독은 업보를 중심으로 한 한국만의 고유한 비극을 만들어냈다. 업보는 선행과 악행 모두가 내세에 있는 사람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한국인들의 믿음이다. 최근 해외에서 한국 드라마의 성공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장 감독 역시 해외 시청자들이 이번 새 시리즈에도 관심을 가져주길 바란다고 말했다. 이제 한국에서 통하면 전 세계에서도 통하는 시대다. 이미 한국에는 좋은 컨텐츠들이 있었고 초연결, 오티티의 시대를 맞아 이것의 도달 범위가 확장된 것이라는 점, 그리고 한국의 크리에이터들이 한국적 감성을 담아 재창조하는 데 뛰어나다는 점, 이러한 부분들을 짚은 게 인상적인 기사입니다. 여기에 국가가 개입보다는 지원에 중점을 뒀다는 말로 정부 육성론에서 오는 오해들을 명확하게 했다는 점에서 개인적으로는 매우 좋은 기사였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기사의 내용과는 크게 관계가 없지만 뉴욕타임즈 기사를 보면서 개인적으로는 자주 느끼는 부분이 있는데요. 기사가 전하는 내용이나 의견 등에서 일부 동의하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들 기사의 생산 방식 자체는 매우 좋다는 점입니다.
그들의 기사에는 실제 현장을 취재한 흔적들이 묻어나고 한두 명의 전문가가 아닌 여러 명의 전문가, 관계자가 인터뷰합니다. 그들의 기사를 보며 심층 기사라는 게 책상 위에서 분량만 길게 늘린 기사는 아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